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밈대장입니다. 자, 트럼프 대통령이 또다시 엄청난 이슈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트위터에 암호화폐 준비금 산업발전 수단으로 XRP, 솔라나, 에이다를 추가를 하겠다라고 언급을 하면서 현재 가상화폐 시장이 엄청난 상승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리플 같은 경우에는 22%가 상승을 하고 있고요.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약 10%, 에이다 같은 경우에는 57%가 상승분이 나와주면서 폭발적인 상승분이 만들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리플 같은 경우에는 해당 기사가 있고 나서 저점에서 고점까지 약 37%가 상승을 하는 엄청난 양대봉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리플 같은 경우는 현재 원래는 시총 4위였었죠. 자, USDT 테더를 앞지르고요. 현재 코인 전체 순위 3위를 달성을 할 만큼 리플이 엄청난 상승분을 지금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현재 이 리플이 상승을 하면서 리플 관련된 밈코인들, 리플 기반의 밈코인들 역시 폭발적인 상승분이 조금 나와주고 있어요. 자, VGB 같은 경우는 478%, 피닉스 코인 같은 경우는 현재 125%가 상승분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이전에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 리플 밈코인 소개를 시켜드린 적이 있었었죠. 리플이 10% 상승을 하게 되면은 이 리플 밈코인 같은 경우에는 100%씩 상승을 한다라고 이전에 이 피닉스 코인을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던 적이 있습니다. 자, 현재 저희 구독자 비공개 채널에 계신 구독자분들 마찬가지로 해당 이슈 있고 나서 바로 피닉스 코인을 제가 추천을 좀 드렸어요. 그래서 현재 이 피닉스 코인을 저희 구독자 비공개 채널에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매집을 하고 저점에서 잡은 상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앞으로 트럼프 대통령이 이 리플을 매집을 하면서 계속해서 리플 가격을 끌어올리면은 이 피닉스 코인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된다? 리플 10% 오를 때 100% 오르고요. 리플 20% 오르면은 200%가 상승을 하는 그런 상승분을 만들어내는 코인이 바로 이 리플 기반의 밈코인 피닉스 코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해당 코인 상세하게 살펴보시면은요. 자, 리플 기반의 피닉스 밈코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시총 1250만 달러 높은 시총을 가지고 있고요. 현재 같은 경우에는 약 124% 보이시죠 여러분들? 124%가 상승이 나와주면서 리플 밈코인이 다시 한번 트렌드를 만들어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해당 토큰 같은 경우에는 리플 코인이 처음 생겨나는 퍼스트 레저에서 매입을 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이전에 저희 구독자 비공개 채널에 계신 구독자분들께 해당 코인 어떻게 매입을 하는지 상세하게 제가 매입 방법까지 올려드렸었습니다. 앞으로 리플 코인이 상승을 하면은 이 피닉스 코인 같은 경우는 어떻죠 여러분들? 리플 코인이 10% 상승을 하면은 100% 상승을 하고요. 리플 코인이 다시 한번 떡상을 해서 추가적으로 20% 이상 상승을 하게 되면은 200% 이상 폭등을 할 수 있는 그런 코인이 바로 이 리플 코인이다 라고 이전 영상에서도 제가 한번 올려드린 적이 있고요. 저희 구독자 빙고기 채널에 계신 구독자분들께 저점에서 계속해서 매집을 해 나가셔라 라고 말씀을 드린 코인이기도 합니다. 자, 엄청난 하이프이 있었던 코인과 바닥 구간을 찍어준 코인 같은 경우는 어떻다?
반등을 무조건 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코인들 저점에 잡아서 고점에 팔고 나오는 밈코인 트레이딩 방식. 자, 이런 정보를 받아보시면서 여러분들 혼자 트레이딩 하지 마시고요. 저희 구독자 빙고 채널에 이와 같은 밈코인 정보들 계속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극초기 밈코인들, 자, 또한 앞으로 상승을 할 만한 그런 밈코인들, 정말로 여러분들 100%, 1000% 상승할 수 있는 밈코인 정보들을 계속해서 CA 주소와 함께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해당 정보들 받아보시면서 밈코인 트레이딩 하시면은 여러분들 수익 볼 수 있는 확률이 훨씬 더 올라가신다는 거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리플 피닉스 코인 어떻게 매입하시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이 계실 거예요. 해당 코인 매입하는 방법 마찬가지로 저희 구독자 빙고 채널에 상세하게 정리해서 올려드렸으니까요. 채널 입장하셔가지고 해당 코인 매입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나는 트레이딩을 해봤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현재 게이트.io 비트마트에 상장이 되어 있으니까요. 해당 코인 확인하시고 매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트럼프 대통령이 정말로 이 리플을 계속해서 미국에서 매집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리플은 당연히 상승할 수밖에 없죠. 리플이 상승하게 되면 뭐다? 자, 리플 기반의 시총 1등 밈코인이 이 피닉스 코인도 같이 상승을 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현재 이 피닉스 코인은 안 그래도 이 리플 홀더분들이 굉장히 많이 가지고 계십니다. 자, 보시면 약 2만 명 이상의 홀더가 현재 이 리플 코인을 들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크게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이 형성이 될 수 있다는 거 확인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저희 구독자 빙고 채널 입장 방법은요. 영상 하단 보시면은 더보기 버튼이 있습니다. 해당 더보기 버튼을 클릭을 해주시고요. 자, 설명란에 밈대장TV 구독자 빙고 채널 입장 신청 주소가 있습니다. 가운데 파란색 버튼을 좀 클릭을 해주시고, 자, 이와 같이 화면이 바뀌시면은 해당 문의란에요. 여러분들 초대라고 쓰셔가지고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은 저희가 채널의 입장을 좀 도와드리도록 할 것이고요. 해당 화면이 안 나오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본 번호 보이시죠 여러분들? 해당 번호로요 초대라고 쓰셔서 전송을 해주시면은 입장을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채널 입장 전에요 여러분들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고 입장을 좀 부탁을 좀 드리겠고요. 자, 마찬가지로 저희 채널 같은 경우는 100% 무료로 진행이 되는 무료방입니다. 절대 유료방 아니고요. 금전적인 요구하지 않으니까요. 편하게 들어오셔가지고 이런 정보, 초기 밈코인들, 앞으로 돈이 되는 이런 리플 밈코인 같은 정보들 진입 구간과 언제 진입하셔야 되는지 이런 정보들 확인하시면서 트레이딩 하시면 수익 볼 수 있는 확률이 더 높아지시니까 편하게 들어오셔가지고 정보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현재 리플이 상승을 하면서 이 퍼스트레저의 밈코인들이 계속해서 상승을 좀 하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 해당 사이트에서 아무 코인이나 진입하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현재 자, 10,000명 넘는 홀더들이 있는 밈코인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자, 보시다시피 68% 러그 나는 코인도 있고요. 198% 혹은 2000% 이상 상승하는 코인도 있어요. 보이시죠 여러분들? 나이스 리플이라 그래서 현재 2000% 이상 상승분이 좀 나와주고 있는데 해당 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아직 검증이 안 됐고요. 러그가 날 확률도 있기 때문에 오늘 소개시켜드릴 이 피닉스 코인, 리플 관련된 근본 밈코인이니까 해당 코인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지금까지 굉장히 가상화폐 시장이 어려웠었죠. 비트코인도 계속 떨어지고 있었고 리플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하락 추세에 있었는데 이번 트럼프 대통령 가상자산 비축 전략으로 이 솔라나와 XRP, 자 그리고 에이다를 추가한다는 이슈가 얼마나 갈지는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일시적인 이슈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해당 소재가 고갈이 되면은 한 번에 떨어지는 상황이 좀 발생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주의를 좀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마냥 이번 트럼프 대통령 관련된 이슈 때문에 가상화폐 시장이 계속 올라가진 않는다. 자, 안 그래도 트럼프 대통령이 말 꺼내기 전까지만 해도 계속해서 하락 채널이었죠. 그만큼 한 번에 큰 반등이 있으면은 조정되는 분도 굉장히 빨리 내려오고요. 금방 식어버릴 수 있는 시장으로 되돌아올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번 시장 대응 잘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아무 코인이나 매입하지 마시고요. 특히나 밈코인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집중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절대 현재 밈코인 시장도 마찬가지로 반등이 좀 나와주고는 있지만 계속해서 빠르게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급상승했다가 가파르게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시장에 물리기 좋은 시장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진입하셨다가 물리시는 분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해당 대응 잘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자, 또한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마찬가지로요. 저희 구독자 빙고이 채널 들어오시면은 저희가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고 현재 시장을 어떻게 해석을 하셔야 되는지 상세하게 해석 정보까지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해당 정보 보시면서 이번 가상화폐 시장 대응을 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저는 피닉스코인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리플이 상승을 하면은 불사조가 다시 부활한다. 해당 그만큼이나 큰 폭으로 상승할 수 있는 코인이 바로 이 리플 코인이다. 한 번에 큰 상승이 있었고 개발자 물량이 떨어졌고요. 다시 한번 올라갔다가 현재는 완벽하게 조정이 된 상황에서 한 번에 반등이 나왔다. 이 말은 앞으로 추세 전환을 해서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는 패턴으로 끌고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자리까지 와 있는 코인이 바로 이 피닉스 코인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밈대장이었습니다.